일단 이때 예.
그러면은 저번에 뭐 전략 좀 풀어주신다고.
한 백 번 얘기한 것 같은데 <laughs> 내일부터는 <laughs> 내일부터는 공격적으로. 예.
아, 못 먹어도 고! 요즘에 시가 매매만 하시잖아요.
네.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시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이제 장세에 좀 상관없이 좀 수급이 붙은 종목을 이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조금은 그래도 확률이 높다라고 해서 드린 건데, 최근에 종목들이 사실 수익률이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왜냐면 지키기 위해서. 하지만 승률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 높지 않나요?
네네, 그래도 최근에 매수한 시가 종목들은 수익이 다 났어요.
네, 네. 다 났죠.
구독!
좋아요. 무조건 수익을 내주겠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다행히 제가 봤던 자리들이 뭐 짧게는 이 퍼센트, 뭐 길게는 한 오 퍼센트 이렇게씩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요즘 장이 좀 변동성이 펴-, 심하다 보니까 오전에 시가 종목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서 그래도 우리가 마지막 이제 마지막 촬영이 오월 중순인데 그때 이제 수익 다 뽑, 다 뽑아가지고 모르겠어요.
네. 차량 왜 이렇게 늘어났죠? <laughs> 맨날 늘어나는 것 같아요.
수익, 수익 다 뽑아가지고 우리 그다 맛있는 거 사 먹어야 되니까 그거, 예.
네. 아, 맞아요. 이번에는 제 수익금으로 좀 사 먹으면 안 돼요?
네.
그죠?
다 먹어버릴 거예요. 그거 다 뽑아갖고 와야 돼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네.
네.
오늘, 오늘도 수익 났어요, 그죠?
오늘, 음, 오늘 종목은 오전에 이제 코오롱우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코오롱우를 좀 단타 쳤는데 오전장에 좀 급하게 움직일 거라 생각을 했고 어떻게 보면 스캘퍼에 가까운 매매를 했는데 다행히 앵커님이 또 잘 따라주셔가지고 오늘 얼마 벌었죠, 오늘?
네. 다행이에요. 오늘 사만 원.
음, 투자 금액 얼마죠? 투자 금액 이백오십만 원으로 약 사만 원도 벌었으니까 한 일 점 몇 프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백오십만 원. 네. 네.
그쵸?
네네.
그래도 안정적이게 오늘 또 이제 먹었는데 사실 되게 크게 갔어요.
그래도.
사실은 좀 안타까움이 없지 않지만 세력 이런 걸로.
근데, 아, 그래도 여기 시가에 또 수익을 바로 줘서 익절할 수 있는 구간을.
<laughs> 예. 거의 한 우리 분봉상 매매로 보면 이게 이제 이 분봉인데 일 분봉으로 봐도 한 칠 분? 팔 분 정도 안에 매도를 쳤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매매를 친 것 같아요.
네네.
그래도 스캘퍼 같은 느낌으로 했지만 잘 따라와가지고 다행입니다.
근데 오늘 이 종목이 사실은 그 두나무 지분 관련주로 시장에서는 알려져 있지만 저희는 이제 수급을 보고 그리고 또 위원님이 골라준 이유가 따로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음. 예, 예.
뭐 기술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요?
근데 이미, 이미 그런 부분은 사실 리스크 했어요.
네.
왜냐면은 이 분봉상 보면 원래 이게 상한가 종목이 이렇게 이제 하루 종일 상한가가 되잖아요.
음. 네. 네네네.
근데 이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 막판에 상한가를 들어갔단 말이에요.
음, 네.
보이시죠? 전날 금요일 날이겠지만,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한가를 들어갔을 때 이게 안착을 하질 못했단 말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안착을 못했죠.
어, 그러고 보니까 선이 많네요.
이 선이 많다는 거는 이거는 상한가에서 물량이 터진 거예요.
여기도 있네. 네.
그러니까 상한가를 깬 거야.
어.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고점에 있는 매물들이 많이 나오고 그거를 만들었던 사람들의 매물이 나오니까 상한가 안착을 하고 그 다음날 더 세게 센 흐름이 나오기 원래 어렵거든요. 근데 다행히 마지막에 상한가 흐름을 만들어가지고 안착은 했지만 오늘 시가부터 강하지 못했어요.
음. 네. 네.
이유는 이 상한가 물량을 좀 깨고 아무래도 눈치를 좀 보지 않았나.
네.
그래도 이제 아까 말했던 그런 이슈들이 이제 열 시 넘어서 이제 좀 터져서 어, 또 급등을 하긴 했어요.
아.
근데 총 수익이 얼마죠 지금?
사십육만 원?
육만 정도?
네네네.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한 이, 삼 일 만에 수익을 낸 걸 지금 다시 복귀가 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좀 수익을 지켜야 되겠다는 좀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데, 내일부터는 제가 한, 한 백 번 얘기한 것 같은데 <laughs> 내일부터는, 내일부터는 공격적으로, 예, 수익엔 공격적이니까.
음. 아.
지금 사십육만 원 수익 난 거를 다 시장에 돌려줘도 괜찮잖아요.
네. 네.
아니에요?
네.
그 우리가 지금 수익 낸 거를 시장에 다 토해내도 되니까.
위원님이 사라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차피 예,
못 먹어도 꼭! 꼭!
예, 제가 오월 오일 날 또 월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월, 월급이에요.
어, 오월 오일이 월급이에요? 그거 저 생일이에요.
예, 그런지 말던지.
근데 선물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네요.
<laughs> 그런지 말던지. 오일 날 월급이니까 십일 날 마지막 방송 때 우리가 지금 사십육만 원 수익이 안 나도 네, 제가 또 시원하게 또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어, 네. 뭐 먹어요, 이번에?
네, 한솥 도시락.
뭐 먹어요? 아, <laughs> 네, 다음 덕성우 보시죠.
<laughs> 네.
구독?
좋아요.
아, 요즘에 우선주가 난리예요. 근데 막 제가 들은 게 있어요.
네, 네, 네.
그 우선주가 날리면 뭐 시장의 고점 신호다 이런 그런 속설이 있잖아요. 근데 코스닥이 오늘 천 갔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뭐 아니 우선주가 간다고 고점 신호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아니다.
예, 아니다. 아니고 우선주가 가는 이유가 옛날에는 그런 거였어요.
어, 음.
갈만한 애들이 없을 때 우선주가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갈만한 애들이 없으니까 이제 돈이, 예, 돈이 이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수급이 몰릴 데가 없어서? 네.
우리가 종목이나 섹터군이 만약에 잡히게 되면 뭔가 명분을 만든단 말이에요.
네.
근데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뭔가 뉴스를 터트리거나 공시를 터트리거나 그런 뉴스가 있어야 명분이 생겨서 수급이 붙는데, 그래야지만 이제 돈이 많이 몰려 주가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음, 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음,
근데 우선주는 거래 대금이 일단은 크지가 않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가 명분 없이 올리기에도 좋고, 그리고 올라가는 걸 보고 사람들이 어 하다가 따라가서 올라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섹터가 많이 없을 때 우선주로 돈이 몰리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근데 최근에 좀 그런 부분이 좀 없잖아요.
음, 좀 다르죠?
덕성우 같은 경우 이제 정치인 이런 관련주이기 때문에 올라간 거고, 그리고 우선주이기 때문에 더 많이 세게 올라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아무튼 그 전에도 먹었던 날도 그 이제 저번에 금요일이죠.
음, 네.
금요일도 그 먹었는데 이거는 또 솔직히 좀 아깝죠. 아까 아까운데 아까움을 뒤로하고 이거는 진짜 이거 이거 얼마 먹었어요?
<laughs> 네. 진짜 아깝다. 네, 수익 냈으니까 뭐. 네.
얼마 먹었어요?
그때 한 뭐, 이것도 뭐 일, 이 퍼센트 먹었죠, 뭐. <laughs>
<laughs> 들어와 들어와.
내일 종목 고르셨어요?
일단 골랐는데 네 종목 골라놨거든요.
음.
그거 내일 아침에 시가를 이제 좀 보면서 한번 예, 대응을 한번 해볼게요.
네. 아, 게-, 얼마나 갭이 뜨는지? 네.
이따, 이때, 예.
그러면은 저번에 뭐 전략 좀 풀어주신다고 꿀팁 알려주세요.
아, 오전, 오전 시가매매 꿀팁. 근데 원래 사실 오전 시가매매 꿀팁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음.
하나는 급등주랑 하나는 이제 급락주인데, 오늘은 급락주가 없었기 때문에 급등주로 한 건데, 일단은, 네, 예.
네. 아, 급락주.
근데 오늘은 급등주니까 사실 급등주의 팁은 그거예요.
아, 네.
그냥 시가를 좀 잘 보고 종목이 떴던 이유가 뭔지, 그리고 그 떴던 이유에 대한 수급이 더 갈 수 있는지와, 그리고 그날 오전에 시가가 어떻게 형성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시가가 형성되는 가격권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가가 어느 정도로 돼야 좋은 건데요?
종목과 좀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퍼센트 내외 정도 종목을 좀 많이 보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오.
네. 근데 솔직히 마이너스 종목도 봐요.
오, 진짜 꿀팁이다.
마이너스 종목도 간, 간장 많잖아요.
음. 네네네네.
그것도 보는데 그때는 분봉으로 좀 자리를 확인하고 가야 돼요. 왜냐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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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전 전날 그거요?
예, 그쵸, 그쵸.
어.
마이너스 됐다고 했을 때도 전에 이제 저점 구간에 대한 흐름을 한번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것, 네.
아, 알겠습니다. 오늘 꿀팁 좀 챙긴 것 같은데 여러분들 계속 봐주시면서 급락주 매매도 한번 해볼게요.
음, 일단, 네.
구독!
좋아요.
주식 신세계!
네.
이번엔 진짜 꼭 수익 내고 못 먹어도 꼭! 못 먹어도 꼭 한번 해주세요.
네. 못 먹어도 손절.
못 먹어도 꼭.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많이 내서 올게요.
네.
안녕.
알겠습니다. 네.